안녕하세요. 선례TV의 선례입니다. 반갑습니다. 지금 장마 기간인데 특별히 피해를 입지 않도록 각별히 주의가 필요한 시기입니다. 이번에 저희 교회에서 맥추감사절을 맞이하여 온라인 찬양대회가 있었는데 저희 가족도 기쁜 마음으로 참가를 해보았습니다. 함께 할 수 있는 가족 간의 시간이 부족했는데 이번 찬양 연습을 통해서 많은 대화도 나누었고 또 웃기도 했으며 이렇게 행복할 수 있는 시간을 교회에서 찬양대회를 통해서 만들어주심에 감사를 했습니다. 그럼 저희 가족이 어떻게 준비하고 어떤 찬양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는지 한번 만나보실까요? 이제 표지를 다 만들었어요. 이렇게 여기는 저희 남편 거, 우리 딸, 우리 아들, 그리고 제 거. 이렇게 이제 비록 온라인이지만 이렇게 악보를 준비해서 정성껏 일단은 뭐 이렇게 대회지만은 어떤 입상이 문제가 아니라 일단 정성껏 준비하는데 저희가 또 이렇게 초점을 맞추기로 했어요.
나는 너무 행복해. 넘치는 주님의 사랑 내 삶의 기쁨 되시니 주님 때문에 더는 말할 것 없네. 충만한 주님의 은혜 내 삶의 빛이 되시니 주님 때문에 그 사랑 나를 변화시켰고 그 사랑 나를 새롭게 했으며 그 사랑 나를 간절케 하였고 그 사랑 나를 아름답게 해. 그 사랑 나를 충만케 했고 그 사랑 나를 경배케 했으며 그 사랑 나를 헌신케 하였고 그 사랑 나를 온전케 하네. 이제 죽어도 좋아. 놀라운 주님의 축복 내 삶의 사랑 되시니 주님 때문에.